뵙게 된 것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이 만남이 천국까지, 할렐루야, 천국에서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일곱 시 오십 분에 출발을 해서 왔어요.
할렐루야.
여기 오니까 열 시가 좀 안 된 아홉 시 오십칠 분이더라고요.
아, 잘 오셨.
거의 두 시간을 걸려서 왔어요.
아, 파송님은
왔는데 이렇게 짧게 하고 가라고 하면 안 되지요. 응? 바쁜 사람.
아니, 아, 인사하기네. 아, 할렐루야.
내가 저 삼십 분 하려고 그런 건데.
예,
<laughs> 예. 저는요, 예, 병점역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예, 알아요. 예.
예, 화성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예, 신상철 목사고요. 예, 명함을 못 드리더라도 여러분의 인터넷에 그냥 신상철 목사 치면 제 얼굴 보셨으니까 이제 아, 그 목사님은 어떤 목회 사역을 하는구나 이렇게 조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여러분에게 새해니까 말씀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로 소중한 말씀입니다.
칠 장, 십이 장.
마태복음, 이게 너무나 시끄러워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네.
음, 그러므로, 맞나요?
어, 잠깐만 제가 지금 네, 칠 장인데 제가 뭐 표시를 좀 해놨어야 돼요.
칠 장 십이 절. 칠 장 십이 절. 예. 그러므로,
잠깐만 같이 읽어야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예, 저는 목회 생활한 지가 거의 한 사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 예, 그런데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바로 이 말씀이 진짜입니다.
아멘.
이 말씀이 언제 주어졌냐? 지금 사십 분이라고 치고 오십 분까지 끝낼게요. 걱정 마세요. 저한테 준 시간만 쓰겠습니다. 음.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가 어디죠?
천국.
그렇죠. 천국 못 가면 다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죠.
그죠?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조금 전에도 아까 뭐 소원의 복 얘기하셨는데 목사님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자, 복 중에 복은 뭐, 뭐가 복이라고 생각하나요?
예수님만이 복입니다.
복은 헤아릴 수 없이 많아요.
그렇죠.
금년 한 해 어저께 저녁에 송년 예배, 저는 한 시에 끝났습니다만은 송구영신 예배 끝나고 또 기도해드려야 되고, 복, 이런 첫째는 뭐 연세 드신 분들은 건강의 복, 뭐 자녀들의 형통의 복, 이런 복을 세아리면은 헤아릴 수 없이 많아요.
네. 네. 네.
다 못 셉니다. 뭐 가축의 복, 재산의 복, 형통의 복, 그렇잖아요. 예, 다 씁. 근데 복 중에 복이라는 얘기예요. 복 중에 복.
아멘.
여러분이 이 복을 못 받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네.
그거를 여러분 꼭 받아야 돼요. 그냥 이 말씀 드리려고 제가 하나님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보내신 것 같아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복 받아야지.
복 중에 복이 뭐라고 생각하나요? 여러분 생각하고 제 생각 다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성경이 얘기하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요. 아멘.
그러면은 엊그저께 누가 오셨지요?
예수님.
기쁘다고 주셨네요.
예수님.
그렇죠.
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뭐예요?
우리의 죄를 구속, 구속.
예?
우리를 건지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오신 목적.
죄를 구원하고 만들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그렇지. 죄사함인데 뭔 죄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아멘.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멘.
인류의 죄를 대속해서라고 하는 거는 온 세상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입니다.
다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오셨다.
아멘. 아멘.
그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이제 죄사함을 받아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죄사함이 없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기억하지도 않아.
예.
죄가 있으면 천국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요.
성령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도 세례 요한이 그랬고, 그 전에 선지자들이 그랬고, 예수님 오시고도 그랬고, 오신 후에 성령이 오셔서도 말할 때, 자, 진리의 성령이 오면 뭐에 대해서?
예. 아멘. 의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대하여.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죄.
아멘.
그래서 먼저가 천국이 가까이 왔다.
아멘.
회개하라.
회개, 오직 회개.
회개하라.
아멘.
오직 회개.
아멘.
여러분, 죄사함이 없는 믿음은 가짜입니다.
그렇죠.
죄사함 꼭 받아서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생에 이르는
아멘.
아멘.
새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주님이 오셔서 산상수훈 팔복음을 오 장에서부터 쭉 강론을 하십니다.
아멘.
산상수훈. 그러면서 이 세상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이십팔 장까지 교훈하는 말씀, 생활 윤리를 가르쳐요.
아멘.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음.
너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줘요.
아멘.
이게 성경의 핵심이에요.
아멘.
그러고 나서 뭐가 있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가면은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고 하나님을 요구하셔요.
아멘.
열매 없는 나무는 뭐 하신다? 다 찍어서 버려, 태워버린다. 태워버린다. 내가 살면서 생활 윤리 가르쳐요. 우리가 그렇게 말은 하기 쉽지요. 그렇지 않지요. 남은 한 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우리에게 주신 선물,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산 제물로 잘 드려지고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아멘. 아멘. 예.
아멘.
그 영원한 천국을 상속하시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 더 잠깐 보너스로 말씀을 드리자면, 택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에 가시기 전에 불순종을 해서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간 백성들마저도 우상 섬김으로 인해서 뭐 했어요? 다 멸망했어요.
예.
멸망했어요. 그거는 죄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우리가 천국 가는 일, 믿음만 갖고는 못 갑니다. 철저한 회개의 열매가 있어야 되고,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되고, 언약을 성취할 수 있는
그러면요. 아멘. 아멘.
아멘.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아무쪼록 여러분이 계획하신 일들 잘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기 바라고,
아멘. 아멘.
역대상 사 장 십 절에 보니까 야베스의 기도에 구하는 것을 다 허락하셨다.
아멘.
금년 한 해 여러분이 구한 것 하나님이 다 허락해 주시는 축복을 받아서 누리시고 성취하시는 영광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